네, 갤럭시 A30 모델이 국내 출시가 됐죠. 예. 갤럭시 S 시리즈가 아직 잘 팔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보급형, 이런 가성비 모델을 좀 출시하기가 좀 부담스러웠을 텐데, 아마도 홍미노트 7이 거의 10,000대 가까이 팔렸거든요. 우리나라에서만 지금 벌써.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약간 출시하는데 좀 작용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홍미노트 7과 A30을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홍미노트 7이 지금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편으로 지금 상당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그래서 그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다 다른 나라에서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중에서 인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건데, 인도가 인구가 워낙 많잖아요. 근데 인도에서 지금 이런 판매량을 엄청나게 많이 뺏겼어요, 삼성이. 그래서 홍미노 이제 샤오미한테 너무 많이 뺏기다 보니까 전략폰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게 갤럭시 M 시리즈 M10, A20 뭐 그렇게 있고요. 갤럭시 A10부터 A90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이런 보급형 스마트폰만 지금 열 몇 개를 출시를 한 거예요. 그 중에서 한 개 나온 겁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지금 막 쏟아내고 있죠, 삼성에서. 예, 대기업은 대기업이에요. 어찌됐건 A30 모델이 지금 어떤 디바이스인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A30 모델, A50도 곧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A50 모델하고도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A50하고도 A30하고 한번 비교도 다음 영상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홍미노트 7하고 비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대가 비슷하거든요. 물론 정상 가격에서는 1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국내 기준으로. 그래서 34만 9천원, 24만 9천원이거든요. 그래서 10만원의 차이가 있죠. 근데 사전 예약으로 구매 시에는 5만원 할인을 해서 29만 9천원의 가격에 구매가 가능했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전 예약이 아마 매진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이 근데 끝나도 삼성은 항상 그랬어요. 사전 예약 때 뭔가 베네핏을 주는 것처럼 하지만 사전 예약 끝나고 더 큰 베네핏을 줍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으로 구매한 사람들 벙찌게. 어찌됐건 아직은 이제 정식 출시에 대한 그런 베네핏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갤럭시 A30 모델이 지금 일단 스펙을 한번 보면 엑시노스 7904 프로세서인데 이게 칩셋이 이제 삼성 칩셋이거든요. 그래서 엑시노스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있고, 이 칩셋은 보급형 칩셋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은 궁금한 부분이 있죠. 그러면은 그건 잘 모르겠고 어차피 보급형 칩셋인데 홍미노트 7에 적용된 스냅드래곤 660도 보급형 칩셋이란 말이죠. 뭐 어떤 게 더 좋은 거냐, 그런 부분에서 보면 명백하게 스냅드래곤 660이 더 좋은 칩셋인 건 맞습니다.
왜냐면 코어가 다르거든요. 코어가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엑시노스 7904 같은 경우는 B코어가 1.8GHz, 예. 리틀 코어가 뭐 1.6GHz 같은데, 홍미노트 7 같은 경우는 2.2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2.2인가 2.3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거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램 부분 무시할 수 없죠. 예. 홍미노트 7도 램이 이제 3기가 모델이 있지만 그건 국내 출시를 안 했어요. 그래서 64기가 스토리지에 4기가 램 모델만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 단일 모델에 대한 스펙으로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A30 모델은 32기가 스토리지에 저장 용량이 32기가 그리고 3기가 램이거든요. 그래서 램도 딸리고 저장 용량도 딸리고 칩셋도 딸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홍미노트 7과 딱 단적으로 비교를 하면 스펙이 뭐 비슷한 건 아니에요. 솔직히 A50이 출시가 돼야지 아마 A40 정도 돼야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칩셋이나 이런 성능에 대한, 예, 그런 부분, 그리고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그런 세 가지 요인이니까요. 그래서 그걸로 봤을 때 홍미노트 7이 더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디자인이 똑같아요. 보시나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액정 디스플레이는 거의 똑같고요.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똑같아요. 그래서 아마 부품이 좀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대량 생산된 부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스플레이 쪽에 있는 이런 디자인이. 그래서 이런 물방울 노치로 되어 있는 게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싶고, 그리고 후면도 보면 거의 똑같습니다. 원형이냐 네모냐 뭐 그 정도 차이일 것 같네요. 예, 덜 원형이고요. 그냥 원형이고 그렇습니다. 이거 좀 케이스가 씌워져서 비교가 잘 안 되는데 다시 좀 봐야겠네요. 일단은 후면에 보면 비슷하죠. 예, 두께는 갤럭시 A30이 0.3mm가 얇아요. 근데 체감으로는 한 1mm 정도 더 얇은 느낌입니다. 왜냐면 뒷면에서 약간 이렇게 둥그렇게 뺐거든요. 이렇게 약간 알감식에 이렇게 쑥 빠지는 디자인인데 옆에서 보면은 차이가 있죠. 예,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두께를 더 얇아 보게 하는 아주 고전적인 디자인인데 그런 디자인이 적용됐기 때문에 그립을 쥐었을 때 굉장히 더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었고요. 실제로 들었을 때도 훨씬 얇은 느낌입니다. 얘보다. 그리고 삼성페이가 지원이 되고요. 갤럭시 A3 이제 이렇게 저가 모델에 삼성페이를 지원해 주는 건 참 좋은 부분이지만 좀 한편으로는 화가 나기도 하죠. 예. 제가 갤럭시 A9을 구매를 했었어요, 얼마 전에. 그런데 60만원짜리 디바이스에 갤럭시 당연히 있을 줄 알았어요. 삼성페이는 원래 넣었었는데 또 뺐더라고. 그 모델은 급 나누기 한다고. 근데 또 넣었어요. 예, 그건 뭐 빼니까 또 안 팔리더라, 뭐 그런 게 있었는지 어쨌든 급 나누기에 실패를 해서 이번 삼성페이를 넣었습니다. 삼성페이를 다 넣어놓고 얼굴 인식도 되고요. 얼굴 인식 기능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얼굴 인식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락 되는 거 보이시죠? 자, 다시. 예. 홍미노트 7보다는 언락이 좀 빠르지 않은 것 같아요. 홍미노트 7의 언락은 정말 빠르거든요. 얼굴 인식 뭐 이 좋은 건지 보안이 떨어진 건지 모르겠지만 속도 하나는 정말 빠릅니다. 얼굴 인식 속도는. 그리고 둘 다 배터리 용량은 똑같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똑같고, 그리고 A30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고속 충전 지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15W까지 지원이 되니까 어댑터를 좋은 걸 쓰면 충전 속도는 매우 빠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연히 무선 충전은 둘 다 안 되고요. 그리고 빅스비가 지원이 된다고 들었는데 빅스비가 지원이 안 되더라고요. 예. A30 모델은 제가 볼 때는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빅스비 비전, 뭐 카메라를 실행했을 때 빅스비 비전이 나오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요. AR 이모지가 나오죠. 그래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리고 빅스비 버튼도 없고요. 빅스비 앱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빅스비 루틴이나 빅스비 그 보이스 뭐 그런 앱이 기본적으로 없어요. 디바이스에 잘 찾아보니까. 네, 찾아보면 빅스비 홈인가? 네, 빅스비 서비스 그건 있는데 그건 빅스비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빅스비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일단은. 근데 빅스비를 삼성에서 계속 넣어놓지만 구글 어시스턴트보다 나은 게 뭔지 묻고 싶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 쓰시면 돼요. 그냥 그 옵션에서 구글 어시스턴트를 그냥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뭐 구글 설정이 있죠. 그래서 어시스턴트 보이스 이걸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구글 어시스턴트를. 그래서 요거를 설정을 하면 솔직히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게 더 좋아요. 사용 활용도도 높고. 삼성에서는 이제 빅스비 비전이라고 이제 사진 그냥 찍어가지고 사진 찍으면서 이게 뭐야 막 물어보는 뭐 그런 것도 있는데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습니다.
이건 너무 여담이니까 네, 그만하고요. 그리고 얼굴 인식도 둘 다 되고요. 무선 충전은 안 되지만 어쨌든 언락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액정도 상당히 크죠. 홍미노트 7이 6.3인치였나? 6.2인치가 그래요. 거의 비슷합니다. 액정 사이즈도. 보시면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해요. 얘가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6.2인치 같거든요. 이게 6.2인치인가? 그렇고, 6.3인치. 네, 홍미노트 7도 6.3인치고요. A30 6.3인치라고 합니다. 뭐 액정도 똑같죠. 디스플레이 사이즈도. 예. 그럼 뭐 다른 거는 성능이에요. 성능. 디바이스의 성능. 디바이스 성능은 근데 홍미노트 7이 가격은 더 싸지만 우위에 있다는 거. 그러니까 가성비로 전쟁을 선포했지만 상대가 좀 되기가 어려울 수 있죠. 그런데 A30 그렇다고 뭐, 그러면 A30 살 필요 없겠네. 그것도 아닙니다. 왜냐면 장점이 또 있어요. 삼성페이가 되기 때문에 삼성페이를 쓰시는 분들은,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지갑을 두고 나갔을 때 이런 비상용도로 사용하기도 좋고, 예, 삼성페이 자체의 서비스도 또 뭐 쿠폰 같은 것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활용 가치가 분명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카메라 부분이 좀 큰데 초광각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A30에. 그래서 갤럭시 S10 시리즈에 나왔던 초광각 카메라가 있잖아요. 123도까지 지원되는 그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센서의 그 밝기는 다른 것 같아요. 예, 초광각 카메라가 이제 갤럭시 S10 시리즈에서는 2.0, F값이 2.0이었는데 여기서 2.2로 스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밝기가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밖에서 화창한 날 찍으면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 그리고 화각이 어쨌든 같으니까요. 그래서 렌즈가 두 개인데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갤럭시 S10e 모델이 렌즈가 두 개거든요. 듀얼 렌즈인데 그게 망원 렌즈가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망원 렌즈라고 하면 당기는 거죠. 줌으로 당겨주는 렌즈가 빠졌고 일반 광각과 초광각 그 두 가지 렌즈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그 스펙입니다. 근데 갤럭시 S10e와 급 나누기 한 것은 조리개 센서의 그 밝기가 좀 다르다는 거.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한 렌즈가 들어갔지만 센서 자체는 들었지만 화각은 같다는 거. 그래서 분명히 활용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꽤 괜찮은 품질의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삼성 거 사는 이유가 또 큰 게 있죠. 서비스. 예. 삼성 서비스 센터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거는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갤럭시 A30이 10만원 정도 더 비싼 가격을 이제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그 세 가지 요인을 감안을 하고 또 뭔가 좀 물론 스냅드래곤 660이나 저장 용량이나 램 부분은 좀 떨어지지만 아주 라이트한 유저라면 뭐 이 디바이스 상당히 살만한 가치가 있는 디바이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카메라가 일단 좋고 삼성페이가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서비스가 아무래도 샤오미보다는 훨씬 좋겠죠, 국내에서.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한다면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글쎄요. 저라면은 둘 중에 하나 사라고 하면은 이거 살 것 같아요. 정가를 다 줘야 된다면. 하지만 삼성이 사전 예약 때 5만원 할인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29만 9천원에 판매를 했는데 사전 예약 때만 베네핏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비싸겠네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삼성은 항상 사전 예약 때 뭔가 베네핏을 주는 것처럼 하고 사전 예약 끝나면 더 큰 베네핏을 줘요. 그래서 뭐 여타 프로모션을 분명히 할 겁니다. 뭐야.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 감안을 한다면 뭐 프로모션을 해서 뭐 서비스를 주고 뭐 할인을 때리는 거나 한다고 하면 가격이 비슷해진다라고 하면은 저는 분명히 경쟁력이 있는 디바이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A30도 노트 7이 스펙은 좋지만 어쨌든 활용 측면에서 이런 카메라나 이런 부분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페이하고 그리고 기능적인 면은 이게 더 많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능적으로는 이게 더 많지만 스펙은 이게 더 우월하다, 가격은 이게 더 싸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A30 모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홍미보다 뭐 여타 액세서리 같은 게 좀 더 많이 있겠죠. 샤오미는 액세서리 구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편이지만 아무래도 갤럭시니까 이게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필름이 기본적으로 붙어 있다는 거. 예. A30 모델에 필름이 기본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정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뭐 갤럭시 S10에도 붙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삼성 디바이스가 앞으로는 계속 필름 붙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 반가운 부분이에요. 예. 왜냐면 또 우리가 또 그 디바이스 사면 케이스랑 필름 정도는 꼭 사잖아요. 그래서 또 부가적인 추가 비용이 또 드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세이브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케이스 들어있습니다. 번들 케이스가 들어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웃긴 건 샤오미도 똑같은 케이스가 들어있다는 거.
자, 이런 케이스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일반 젤리 케이스입니다. 예, 유들유들한 젤리 케이스인데 껴보면 그냥 일반 그냥 젤리예요. 근데 색깔이 좀 어둡네요. 그러니까 흰색 디바이스인데 좀 어두침침한 케이스가 좀 들어있고, 그리고 카메라가 많이 튀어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카메라도 잘 보호됩니다. 다만 액정은 보호가 안 될 것 같아요. 예, 액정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그냥 이 디바이스 액정과 이 케이스 높이가 거의 똑같고요. 나머지 부분은 그냥 평범한 기본 젤리 케이스입니다. 홍미노트 7도 한번 보겠습니다. 홍미노트 7도 똑같은 젤리가 들어있어요. 뭐 심지어 이건 포장 박스도 똑같아요. 제가 이거를 아예 사용을 안 했습니다. 번들 케이스를. 왜냐면 이 번들 케이스가 카메라가 튀어나와요. 그래서 케이스를 씌워도 카메라가 이만큼 튀어나오기 때문에 참 애매해요. 그래서 사용 안 했거든요. 핏은 좋은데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웠다는 거. 그래서 사용 한 번도 안 해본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도 똑같죠. 뭐 혹시 바꿔서 끼면 껴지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바꿔서 껴볼까요? 예. 이거를 여기다 꼈을 때 껴지면 진짜 이건 껴지네요. 껴지긴 하는데 사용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아주 위치가, 카메라 위치가 조금 달라요. 지금 요거는 많이 다르고, 예, 하지만 어떤 정도냐면 사용은 불가능한 수준인데 뭐 샀는데 불량 아니야? 막 그런 정도? 예, 위치가 좀 안 맞아서. 얘를 얘로 껴볼까요? 샤오미 케이스를 삼성 걸 껴보면 그러니까 삼성 게 좀 더 얇거든요. 디바이스가 0.3mm가 얇아서 그런지 꼈을 때 그냥 쑥 들어갑니다. 그리고 맞아요. 버튼이나 이런 건 안 맞는데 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 예, 지문인식 안 쓴다고 하면은 그냥 끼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수준입니다. 심지어 두께가 더 얇은 디바이스라서 이 케이스를 끼우니까 앞에가 많이 튀어나와요. 그래서 액정 보호가 됩니다. <laughs> 그렇죠?
어쨌든 예, 뭐 이렇게 쓸 일은 없겠지만 어쨌든 비교 삼아 해봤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케이스와 필름이 붙어있고 케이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액세서리를 초기에 뭐 이렇게 뭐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샤오미 같은 경우는 케이스만 들어있고 액정 필름은 이렇게 붙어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뭐야, 아, 여기 살짝 됐는데 풀리는 거 보세요. 예, 그러니까 인식률 상당히 좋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샤오미 거는 뭐 액정 필름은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뭐 케이스가 제공이 된다는 거, 하지만 케이스도 쓸모 없다는 거, 그런 부분도 좀 구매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샤오미가 액세서리 제공이 되지만 무쓸모, 얘는 쓸만하다. 예. 얘는 쓸만한 젤리가 들어있다. 카메라도 보호되고 쓸만하다. 하지만 좀 어두침침한 게 들어있는 거 마음에 안 드네요. 그냥 투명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어찌됐건 이 정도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삼성 A30, A50 모델도 한번 비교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A30 모델하고 A30하고 A50은 분명히 끝나는 해놨고요. 그리고 빅스비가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좀 다르고 지문인식도 후면에 이런 지문인식이 아니고 디스플레이 지문인식입니다. 근데 S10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수 있는 부분이지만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예. 차라리 지문 쓸 거면 후면에 있는 게 낫고 그냥 얼굴 인식만 쓰는 게 더 편합니다. 저도 디스플레이 지문 인식을 거의 사용을 안 하는 편이거든요. 인식률이 좀 낮은 편이고, 그리고 얼굴 인식이 이미 풀려 있어요. 얼굴로 이미 풀었는데 뭔 지문을 씁니까? 이미 지문 누르려고 했는데 얼굴로 풀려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효용 가치로 보면 그렇게 큰 가치가 있는 그런 기능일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저것 다 빼고 전면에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없어도 되니까 다 빼고 그냥 후면 지문인식도 빼고 해가지고 가격을 좀 더 싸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루한 영상이었지만 다음 영상은 갤럭시 A30하고 A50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